자.
4?
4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넷. 요 디비 봐라, 뭐고? 요거가 상자가? 상자는 종이.
상자는 종이요?
맞다, 맞다, 맞다.
자. 그렇다면 이제 나.
얘 봐라. 뭔데?
4.
4가?
예.
와. 말 나와봐라.
예. 하나, 둘, 셋.
에이, 그거 잠깐 바로 가야 돼, 바로 가야 돼.
그래요?
셋, 넷 해라.
하나, <laughs> 둘.
에헤이, 둘, 셋, 넷 아이가. 옷은 뭐야?
옷이요? 옷은 가죽?
옷은?
네.
옷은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모르겠는데.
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아, 뭐.